자, 무사히 어, 인터뷰 잘 끝내고 road clear 시켜가지고 지금 막 미국 이스트포트 아이다호에 들어왔습니다. 조그만 국경이에요. 조그만 국경이고, 자, 이제부터 이제 에, 저의 미국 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과연 며칠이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아이다호, Welcome to 아이다호. 네, 아이다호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멋진 곳이에요. 여기도 로키산 줄기에 있는 이스트포트, 조그만 동네, 아주 조금 사람 몇 명 안 사는 조그만 동네. 자, 이제 또 미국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자, 저번에도 언제 한번 여기 한번 어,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가 샌드 포인트란데, 샌드 포인트 아이다호, 멋진 곳이죠. 오늘 날이 좀 흐렸어요. 그래서 음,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않지만 주위 환경이 굉장히 멋있어요. 자, 샌드 포인트였습니다. 자, 저는 여기 오레곤주 어, 팔십사 번 하이웨이 예, 뷰포인트란 데에서 섰어요. 참 멋진 강이죠. 우리 적토마의 상태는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남은 날짜는 많고 걱정입니다. 날씨 좋네. 여기서 밥 먹고 이제 출발할게요. 오레곤주였습니다. 자, 적토마 상태는 안 좋아도요, 경치는 참 멋지네요. 멋지고 잘 나가요, 차는. 네? <laughs> 근데 이 coolant를 약간 overheat 하네요. 가슴 아픕니다. 경치는 좋은데 점점 상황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걱정입니다. 멋지네. 날씨도 좋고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달려갑니다.
제가 언젠가 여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 드라이빙 할 때 가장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 곳이라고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쫙 가면 되는 거예요. 강을 끼고 멋진 절벽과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오레곤주 팔십사 번. 이 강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 강 이름이. 여기 보면은 이게 쭉 가면 포틀랜드가 나오는데, 어, 포틀랜드 가기 전에 두 개의 큰 댐이 있어요. 이걸 막아버린 거예요. 댐. 댐을 막아버린 거예요. 댐을. 그러니까 댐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렇게 높은 수위가 아니었겠죠. 큰 댐이에요. 두 개가 나옵니다. 쫙쫙 나가고 있어요. 포틀랜드. 한 두 시간 정도 가면 포틀랜드인데 저는, 어, 포틀랜드까지 안 가요. 물론 포틀랜드로 해서 가는 것도 되지만 그건 좀 돌아가는 길이고, 저는 여기서 이 사이길로 오레곤을 관통을 해서 저 캘리포니아 위드란 데서 오 번을 만나가지고 이제 사크라멘토로 해서, 어, 산호세 쪽으로 해서 내려갈 거예요. 멋지네, 예. 멋집니다. 오레곤주였습니다. 아, 지금 오레곤 그 밴드, 밴드 오레곤을 지났어요. 야, 차가 진짜 많아요, 오늘. 그 long weekend 삼 일 연휴를 앞두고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물론 이쪽이 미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캠핑장이라든지 휴양소라든지 휴양지라든지 그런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이 근처에. 차가 많아요. 엄청 많아요. 날씨도 좋고. 저 앞에 산이 참 멋지죠. 항상 올 때마다 참 멋져요. 만년설이에요. 한여름에도 저렇게 눈이 만년설이 덮여 있어요. 오늘은 구름이 꼈네.
멋지네. 예. 여기도 로키의, 로키 산맥의 줄기예요. 로키 산맥. 캘리포니아고요. 로키 산맥의 줄기예요. 날씨 참 좋네요. 오늘 매일 날씨가 좋네. 비도 안 오고 멋지네요. 아, 지금 저 앞에 이제 큰 호수를 지나가요. 네, 보일 거예요, 호수가. 저번에 왔을 때는 밤에 와서 그랬나? 한 작년쯤에도 여기가 물이 없어가지고 저 밑에 바닥까지 보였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야, 물이 꽉 찼네. 캘리포니아에 비가 많이 왔나 봐요. 저번에 비가 많이 온다 어쩐다 떠들더니, 야, 이쪽으로 오랜만에 오거든요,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밤에 지나간 것 같아요, 내가. 근데 야, 진짜 물이 많이 찼네. 전에 저 밑에 바닥까지 거의 보였거든요. 아, 지금 미국 사람들은 지금 long weekend가 돼가지고 와, 막 그냥 보트 타고 난리들 났네, 난리들 났어. 차도 엄청 많고요. 날씨도 좋고 기온도 뭐 덥지 않아요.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차들도 사람들이 엄청 많고 차들도 많고 북적북적합니다. 미국이 역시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액티비티하죠, 좀 도시. 야, 도시래. 미국이 좀 그런 나라예요, 미국. 야, 저기 앞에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저 앞에가 이제 금문교, 샌프란시스코 들어가는 금문교가 저 앞에 보이네요. 제 눈에는 보이는데 영상으로 보일런지 모르겠네. 아, 지금 여기는 어, 산호세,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실리콘밸리 그러잖아요. 실리콘밸리, 뭐 캘리포니아에 있는 실리콘밸리 그쪽 에어, area가 이쪽 바로 산호세 쪽이죠. 좀 전에 뭐 테슬라도 지났고 저 안으로 가면 뭐 구글, 뭐 페이스북 그런 게 있는 동네가 바로 이쪽 주변이죠. 어, 날씨 좋아요. 이십이 도 찍었네 지금 산호세. 자, 저는 여기서 이제 유에스 백일 번을 타고 산타마리아까지 갑니다. 남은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만 달려가면 될 것 같아요.
산호세였습니다. 실리콘밸리 산호세. 야, 저 크레인, hydro, hydro crane에다가 태국 저걸 달아놨네. 저 성조기, 미국 국기. 자, 오늘이 미국 그 Memorial Day죠. 한국으로 치면 뭐 현충일, Memorial Day, 쉬는 날이에요.
In two miles, keep to the right on U S one oh one South Los Angeles.
어. 이렇게 보면은 어, 트럭들은 많이 안 보여요. 이쪽도 트럭들이 많이 다니는 길인데 트럭들이 많이 안 보여요. 쉬는 날이에요. 자, 산호세였습니다.
zero point two miles.
자, 드디어 어, 산타마리아에 도착을 했어요. 하차하는 데는 여기서 이제
In one thousand feet, turn right on East Meadowradia Road.
우회전을 해가지고 한, 한 육 마일 가면 되는데 오늘 하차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아마 여기서 자고 내일 하차를 해야 돼요. 자리가 없는 것 같아. Truck stop에. 큰일 났네. 자, truck stop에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가 어, 산타마리아의 딸기밭이에요. 딸기를 수확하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사람들이. 아, 딸기 나올 시즌이구나 벌써 이제. 그래서 딸기 수확해서 이제 reefer trailer들이 싣고 이제 전 North America로 싣고 나가는 거죠. 산타마리아 딸기밭이에요. 자, 저는 지금 어, 어제 일이 없었어요. 산타마리아에 하차하고 일이 없어가지고 어, 지금 칼슨 캘리포니아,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를 들어간 거예요. 로스앤젤레스. 아, 여기 산타바바라 쪽이에요. 산타바바라 가기 전에 산타바바라. 참 날씨도 좋고. 자, 이제 바닷가를 타고 쭉 내려가는데 바다가 안 보이네. 잠깐 카메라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태평양 바다예요. 아직은 날이 좀 쌀쌀해서 사람들이 없어요. 여기도 여름 되면은 어, 날씨만 좀만 좋아지면은 북적북적해요. 여기 뭐 서핑하는 사람들, 휴가 오는 사람들. 엘에이가 그렇게 멀지가 않으니까, 엘에이가 뭐 한 두 시간 남짓 떨어져 있으니까 많이들 오는 데 중에 하나예요. 산타바바라 쪽.
날씨 좋고 멋집니다. 엘에이 가서 픽업하러 가, 열심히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 산타바바라예요. 산타바바라를 관통하고 있는데, 야, 여기서 엘에이까지가 한 백, 한 육, 칠십 킬로미터 정도 보면 돼요. 북쪽으로 있어요, 산타바바라. 굉장히 살고 싶은 그런 곳 중에 하나죠. 물론 여기가 이 부동산 값이라든지 물가라든지 다 비싼 동네예요, 여기가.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쪽에 와서 살고 싶어 하죠. 산타바바라에. 굉장히 멋진 휴양지고, 뭐 생산적인 도시는 아니에요, 여기가. 근데 사람들이, 어, 엘에이에 사는 사람들도 아마 뭐 많은 분들이 산타바바라 쪽에 와서 살고 싶어 하실 거예요. 좀 엘에이에서는 멀지만 그래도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고 바닷가를 끼고 있고 산도 있고 정말 정말 멋진 곳이에요. 돈이 좀 있으시면은 이쪽에 와서, 어, 사세요. <laughs> 멋진 곳입니다. 산타바바라예요. 아, 드디어, 어, 칼슨에서 냉장고, 뭐 비싼 냉장고가 아니라 뭐 혼자 사는 사람 쓰는 조그만 냉장고 있죠? 그거 한 컨테이너 싣고 나왔어요. 아, 드디어 집으로 가요. 이제 기수를 토론토로 돌렸는데, 지금 이제 여기 서부 시간 Pacific time은 몇 시야 지금? 저 우리 동부 시간에도 여덟 시가 넘었으니까 다섯 시 칠 분. 완전히 길이 꽉 밀릴 시간인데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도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오늘 뭐 사 일 만에 못 가요. 사 박 오 일 동안 가야 돼요, 토론토까지. 오늘이 수, 수, 목, 금, 토, 일요일 날 뭐 들어가면 되죠. 뭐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이게 저기 항구 롱비치 항 쪽이라서 이 컨테이너 차라든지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 퇴근하는 사람들이 뭐 많아요. 한번 열심히 가봅니다. 엘에이였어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어, 플래그스태프, 아리조나 플래그스태프인데요. 산불이 났네 저기요. 연기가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크게 났는데 저 밑으로. 여기 경치가 아름다운 데고 좋은 멋진 데인데 그래. 아. 뿌예 뿌예. 북쪽으로도 산불이 나고 요 밑에 여기도 산불이 나고. 다행인 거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져요 지금. 꺼지겠는데 잘 안 오나. 산불 났죠 저기. 비만 오면은 게임 끝난 거지 뭐 저 정도면. 자, 아리조나 어, 플래그스태프였습니다. 자, 여기는 어, 아버커키 뉴멕시코고요. 저녁을 오늘은 멕시코 음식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타코 오다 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아버커키 뉴멕시코 플라잉 제이 왔어요. 야, 우박도 아까 왔었고요. 어, 지금 비도 많이 와요. 아까도 이렇게 밝은 데가 있었는데 또다시 비가 시작되고 끝이고 오고. 아, 비 많이 오네. 캔사스였어요. 자, 아직도 일리노이스 주에 있어요. 아, 아까 저기 drive axle 타이어가 하나가 터져가지고 그거 수리하러 왔어요. 수리하는 게 아니라 바꾸러 왔어요 지금. 에, 내일 들어가는데 이렇게 길이 험하고 뭔지 모르겠네. 젠장. 자, 어제 어, 타이어가 하나가 터졌어요. 터져서 어, 스페어 타이어 있는 걸로 바꿔 끼고 나니까 밤 열한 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고 몇 시간 못 잤어요. 한 서너 시간밖에 못 잤어요. 못 자고 지금 시카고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집으로 가는 길은 험하네요, 진짜로. 날이 어제 더웠거든요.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 어떤 타이어가 터졌냐면은 이 drive axle 타이어가 터졌는데 그 타이어가 좀 불안했어요. 어, 타일랜드째를 내가 옛날에 한번 앞바퀴에 꼽은 적이 있어요. 이걸 빼놨던 거를 내가 꼽았는데 불안했어요. 그 타이어가 항상 다니면서도. 근데 그게 터졌는데 다행히 뭐 바닥이 터진 게 아니라 옆구리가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뭐 빵 하고 터진 것도 아니고 그냥 뭐가 쪼가리가 날아가더라고요. 이렇게 백미러를 보니까 뭐 소리가 나면서, 큰 소리도 아니에요. 이렇게 작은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보면서 세워서 보니까 옆구리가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러브스 truck stop 가가지고 거기서 어, 타이어를 갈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지금 시카고까지 왔네요. 집에 가기 쉽지 않아요. 쉬운 게 아니에요. 뭐 아침이라서 길은 안 밀리고 그래도 집에 간다니까 발걸음만큼은 굉장히 가볍네요. 자, 집으로 가봅니다. 자, 아, 십오 박 십육 일에 어, 별로 뭐 시원치 않은 trip이었어요. 완전히 어, 나가리판이 나가리판. <laughs> 완전히 이번엔 차도 뭐 잘 못 고쳐졌고 또 일도 좀 별로였고, 그리고 뭐 미국의 공휴일도 끼고 그래가지고 한 사 일 정도 더 걸렸어요. 그냥 논 거죠, 사 일을 바깥에서. 그러니까 이번 trip은 완전 나가리 나가리. 그래도 뭐 밖에서 더 크게 퍼지지 않고 무사히 들어온 것만으로도 고맙죠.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판에 뭐 흔들고 양박 씌우면 되는 거니까 다음 판을 또 기대하겠습니다. 무사히 왔어요. 오늘 지금 빨리 가봐야 돼요, 집에. 우리 집사람이 아직 안 왔는데, 저를 픽업하러 아직 안 왔는데, 아이, 그 친구놈이 지금 엘에이 갈비 재놨다고 어, 얼른 오라 그래가지고 얼른 가야 돼요. 가가지고 이번에 들어오면서 위스키, 스카치 위스키 한 병을 사왔는데 그것도 오손도손 또 떠들면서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지난 보름 넘게 완전히 풀들도 많이 자랐고 완전 여름이 돼버렸네요. 자, 무사히 왔어요. 회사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자, 자, 오늘은 우리 적토마하고 이별을 하는 날이에요. 지금 회사에 와서 진단해 보니까 헤드가 다시 금이 간 것 같다라고 해요. 그래서 더 이상 여기서 돈을 더 쓸 수가 없어요. 새거 헤드만 만 불이 넘어요. 천만 원이 넘어요, 헤드만. 거기 부수적인 거 뭐하고 뭐하고 하나 돈이 너무 많이 깨져요. 그래서 우리 적토마를 옥션에 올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짐을 다 꺼내고 있어요 지금. 야, 지난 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와, 이게 좀 가슴이 좀, 어, 뭉클하네요. 하, 진짜 구 년 동안 나하고 같이 뭐 험한 길, 뭐 모든 고, 고진감래를 같이 했던 차인데 좀 그러네요, 기분이. 자, 하여튼 뭐 언젠간 이별할 줄 알았지만은 이렇게 갑자기 올 줄은 몰랐어요. 아, 지금 이사 짐 꺼내는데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짐이 너무 많아요. 엄청 많아요. 야, 이백삼십만 킬로에 드디어 굿바이를 하네요. 팔 년 칠 개월. 야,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에휴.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적토마 엔진 소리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들어보고 실내 한번 다시 한번 먼지 한번 불어내고 청소하고 그리고 굿바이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참 엔진 소리 아주 좋은데. 야, coolant level도 밑으라고 low라고 떴네. 에이, 굿바이 합니다. 자, 이제 이거 옥션으로 보내려고 이제 이로그 logbook도 띄고요. 짐도 다 내렸어요. 전자레인지도 빼고 다 짐 다 이불도 빼고 다 내렸어요. 야, 좀, 좀 섭섭하네. 예? 뭐 구 년까지는 아니지만 팔 년 칠 개월 타고선 이제 아휴, 떠나보내려고 하니 좀 섭섭합니다.
가슴이 조금 좀 그러네 진짜로. 예? 참 냉장고도 크고 좋은데 이게 볼보차가 다 깨끗하게 닦았어요 내가. 냉장고도 냉장고도 진짜 잘 되는데 이게 진짜 좋은데 냉장고도요. 얼음도 잘 얼고 시원하고 다 좋은데 엔진이 그래서 지금 에이. 지금 앞에 유리도 간지 뭐 얼마 안 됐고 다 끝내주는데 컨디션은 진짜로요 이거. 아, 무전기 뛸까? 뛰면 뭐야 저거. 요즘 쓰지도 않는데 무전기들. 가슴이 찹찹하네요 진짜. 아, 그리고 진짜 앞으로 십 년은 더 타도 되는데 지금 이거 아, 아 그래 여기는 모든 게 비싸서 수리하는 게 너무 비싸서 함부로 손을 못 대요 진짜. 그래서 옥션에 내놓기로 결정했어요. 과연 뭐 얼마나 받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옥션에 내놓기로 했어요.